그래서 제 사고의 전환은 더 이상 할인된 가게에 거래되는 저평가 기업을 찾지 않고 10배 오르는 주식을 찾거나 더 좋은 것은 100배 오르는 주식을 찾는 데 집중하고자 합니다. 100배 오르려면 몇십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글귀가 있는데요. 우파니 샤드에 수록된 글입니다. 우파니 샤드는 2000년 전보다 훨씬 더 전에 쓰여진 인도의 책입니다. 많은 지혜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목적에 맞게 해석하지만 어, 지필자들이 투자자를 염두에 두고 작성한 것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저희 투자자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인용구를 번역하자면 당신이 원하는 대로 당신은 의지를 가질 것입니다. 당신이 의지하고자 하는 대로 당신은 행동할 것입니다. 당신이 행동하는 대로 당신의 운명은 흘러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는데요. 당신의 가장 깊은 욕망이 당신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지난 몇 십년간 저 개인적으로 그 끌기가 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사가 그렇게 흘러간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도 적용되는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이 어떤 것을 열망한다면 그것에만 진심으로 집중한다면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모든 전력을 다한다면 현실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가 본질 가치 대비 절반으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데 집중할 때는 그 목표를 가지고 주식을 검토했었습니다. 저평가된 싼 주식을 찾는 데만 혈안이 되었죠. 물론 찾다 보면 그런 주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60% 할인된 기업들을 찾으려고 노력한다면 결국 그런 기업들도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70% 할인된 가격을 찾고자 한다면 그런 기업도 찾을 수 있어요. 할인된 조건들을 더 엄격하게 조정한다고 가정해서 본질 가치 대비 90% 할인된 투자처만 찾는다고 한다 해도 하나의 목표에만 집중하기만 한다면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지난 25년간 제 투자에 기준점이 되던 것은 본질 가치 대비 50% 할인된 투자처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더 할인된 투자업을 찾는다면 더 높은 수익률을 볼 수도 있었죠. 하지만 저의 이런 투자방법은 지난 20세기의 투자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 목표는 100배 주식을 찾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절반으로 할인 거래되는 저평가 주식을 찾는 데서. 100배 주식을 찾는 것으로 바꾼다식을 찾는 거, 1는 다른 것들이 의미있게 다가옵니다. 제가 할인되는 저평가 주식을 찾을때는는 거, 어, 는지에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았었어요. 는 제가 투자했을 때약40% 할인가에 거래됐다면, 뭐 투자하고 2-3년 동안 기업가치가 상승해서 기업가치가 그동안 25% 상승했다면, 그러면 투자한 주식은 두 배로 오르고 그것으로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목표를 10배 오르는 주식을 찾는다거나, 또는 뭐, 10 s 100 baggers. 10 baggers, 100 baggers. 10 baggers, 100 baggers. 10 baggers, 100 b a g g e 면 s 10 baggers, 1 0니다 a g g e r s 10 b a g g 아 r s 100제 a g g e r s 10 b a g g e r 대다수의 사람들이 깨닫기 전에요. 사실 그가.